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첫 시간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출애굽해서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에서 있어졌던 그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탁월한 지도력을 붙여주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해, 가게 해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다뤄가실 때는요, 놀라운 도우심을 그 백성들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오늘 오월 십팔일입니다. 이제 약간 시간이 한국이 이르니까 오일팔 광주 항쟁을 기념하는 그 행사가 열리고 있었는데, 지금 그 미얀마 사태를 보면 어, 참 얼마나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큰 축복이고 행복인지 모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민주주의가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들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큰 정치 제도적인 축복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감사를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집트에서 이제 나오자마자 굉장히 정치적인 혼란, 사회적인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그 이집트의 바로의 통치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뭐 그런 거 별로 걱정 안 하고 살아갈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민족만 한 이백만 명 가량이 따로 나와서 이제 광야에서 지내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 가운데 한 가지가 이제 뭐냐면 재판하는 시스템입니다. 백성들끼리 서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그 전까지, 그 전까지는 이제 이집트에서 정치 시스템 안에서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 모세에게 나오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모세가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문제와 사건들을 가지고 나오면 그것들을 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주는 그런 어떤 과정 속의 어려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모습을 모세의 장인어른이었던 이드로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묻죠. 어떻게 혼자 앉아서 이렇게 하루 종일 재판하고 있고 또 백성들은 하루 종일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모세가 백성들이 제게 오면 저는 양쪽을 재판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서 그들에게 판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을 때, 어, 이 이드로가 만약에 계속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어, 당신도 지칠 것이고 또 이 백성들도, 어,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드로가 한 가지 이 모세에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에, 백성들을, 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법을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그것들을 잘 알게 하고, 그 다음에 또 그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진실하고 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백성들 내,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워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아서, 어, 그 나머지 일들은 그 백성들에게 재판을 하게 하고, 어, 당신은 큰 일만 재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언을 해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이드로의 조언을 듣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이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워가지고 나머지 일들을 다 재판을 맡기게 하고, 아, 그리고 이제 자기는 큰 일만 이렇게 재판하게 되므로 사실은 모세가 당면해 있었던 어마어마한 그 문제 중에 하나를 해결받을 수 있게 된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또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내용은, 사실 이 모세의 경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지금 서 있지만 어떻게 말하면 그렇게 탁월한 지도자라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십 세까지 이집트의 왕궁에서 훈련을 받았지만 이미 그는 지금 이제 나이가 팔십이 되었고, 그리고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는 자기가 그동안에 배웠던 그 모든 스킬들에 대한 자신감을 다 잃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는 게 사십 년 동안 거의 양만 치는 그런 어떤 목자로서 살아왔으니 그가 얼마만큼 자신감을 상실해 있었고 또 그거 그가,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능력들을 다 잊어버렸는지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어떻게 말하면 힘들어하고 있는 그 모세, 오늘날로 말하면 우왕좌왕하고 있고 어떻게 제대로 해야 될지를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드로를 붙여주셔가지고 그의 부족한 점, 또 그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오늘날도요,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실 때 사람을 통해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죠.
여러분, 그 모세는 이전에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 때 에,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말하는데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형 아론을 붙여주셔가지고 아, 그 모세가 해야 할 말을 바로 앞에 혹은 백성들 앞에 아론을 통해서 대신 하게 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시면서 그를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로 사용하셔서 이끌고 가시는 것을 우리는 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 바울은, 바울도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했는데 바울은 사실 굉장한 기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삶이 완전히 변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자가 되어져 버렸죠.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 열정이 뜨거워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메섹 도상에 갔었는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어떤 정말 급격한 변신이죠. 뭐 이렇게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문제가 생겼죠. 바울이 생각한 대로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이 됐다 그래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자 바울이 그 다메섹에서 간신히 광주리를 타고 나와가지고 도망 나와서 이제 광야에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하나님이 누구를 붙여주시냐면요, 바나바를 붙여주십니다. 예, 바나바는 굉장히 포용력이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이 바나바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던 그 바울을 제자들에게 소개해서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정통성을 인정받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이 바나바가 안디옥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피해서 안디옥 지역에 모여 있었는데 그때 그 그리스도인들의 목회자로 누구를 추천하게 되냐면 바울을 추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로 섬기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바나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바나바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런데 성경을 좀 자세히 읽다 보면 바울은 어떻게 말하면 바나바의 도움으로 바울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도움을 바나바를 통해서 받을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어, 우리에게 오늘날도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도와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볼 때 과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들 때가 있고요. 그러다 보면 좌절도 되고 자신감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아까 바울의 예와 그 다음 또 모세의 예를 통해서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아, 그럼, 그래서 여전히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렇게 계속 공과 계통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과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사실 목회를 하려고 그러면 감성도 좀 풍부하고 인문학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는데 저는 전혀 그렇지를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감성이 굉장히 풍부한 제 아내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가끔씩 제가 생각해도 이상해요. 꽃을 보고 아, 꽃이 예쁘다 하면서 한참 쳐다볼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나무를 바라보면서 아, 이 나무 참 윤기 있게 생겼네 하고 나무가 시들어가는지 관심도 갖고, 예전에 전혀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아, 그렇게 그 감성이 사-, 살아나는 것들을 제 아내와 살면서 경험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목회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감성적으로 풍부하게 제게도 역사해 주시는지 저는 많이 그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의 모든 부족한 부분들, 또 연약한 부분들, 사람을 통해서든지 또 환경을 통해서든지 도와주시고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가지, 오늘 새벽에 한 가지 확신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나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면서 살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한 가지 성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겸손함입니다. 여러분, 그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냥 지도자가 아니라, 뭐 아까 제가 민주주의 얘기했지만 투표에서 그냥 뽑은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지도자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정말 놀라운 열 가지 재앙을 허락해 주셨고요. 그리고 홍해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갈라 주셨어요. 이게 얼마만큼 모세의 영적 지도력이 탁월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세에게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와서 조언을 합니다. 아, 재판하는 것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실 이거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거든요. 더더군다나 여러분, 이드로는 이방 미디안의 제사장이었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그 미디안의 제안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아, 하나님께서 지금 저분을 통해서 내게 말씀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겸손하게 그것을 수락했고, 결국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모세에게 복이 되고, 또 모세가 쉽게 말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힘들지 않고 백성들을 다스려 나갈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교만해서 내 고집을 계속해서 내 생각들을 앞세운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 삶 가운데서 경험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도 사실 목회자다 보니까 가끔씩 그런 상황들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들이 제게 조언을 해주시거든요. 목사님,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참 어쩔 때는요, 어, 신앙도 초신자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참 말 그대로 존경할 만큼 그렇게 훌륭하게 신앙생활을 못하는 사람들도 가끔씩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조언을 할 때 이 목회자로서 이걸 다 받아들여야 되나 하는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어떨 때는요, 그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게 제게 조언을 주실 때 그 조언이, 아, 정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정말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그런 조언들을 받아들이기로 결정을 하고, 물론 때로는 다 받아들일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요, 귀를 기울여서 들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에게 때로는 여러분들의 친구를 통해서, 혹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혹은 자녀들, 혹은 뭐 다른 성, 동역자들, 성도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이런 조언들을 해줄 때가 있는데, 어떤 때는 우리가 교만해가지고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 스스로 거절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홍수가 나가지고요, 그 이제 간신히 뭐 이렇게 땔감 같, 뭐 뗏목 같은 거죠. 이렇게 부러진 나무 같은 거 구해가지고요, 그 홍수 상황에서 살아남아가지고 지붕 위에 이렇게 서서 도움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도움을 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이제 곧 죽, 죽게 될 상황이 됐는데 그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저를 좀 살려주세요. 했더니 나중에 얼마 뒤에 그 보트가 하나 와가지고요, 그 사람에게 아, 이 보트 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겁니다. 당신의 도움은 필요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결국은 이 사람이 이제 결국은 물에 잠겨가지고 죽게 되는 상황까지 갔다고 하는데, 여러분 좀 이건 약간 극단적인 얘기로 만들어진 얘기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하나님은 무슨 신비적인 방법으로 역사해가지고 내게 무슨 은혜를 베풀어 줄 걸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모세는 우리보다도 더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 이드로의 조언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이 훨씬 더 윤택해지고요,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고 또 훨씬 더 복된 삶을 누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를 통해 말씀해 주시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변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도우시는 주의 손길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해 주셨을 뿐 아니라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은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세요. 부족한 것들, 연약한 것들이 있으시죠? 아, 나는 이것, 이런 것들만 좀 이렇게 해결되면 참 좋을 거야 하는 그런 부분들까지 주님이 도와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우리를 삶의 순간순간에 돕는 자를 보내주셔서 도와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하나님 이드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시는 것들을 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는 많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자신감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저희들에게 늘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에 대해 하나님 밝은 영안이 있게 하시고 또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겸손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